안녕하세요. 저는 사회적 협동조합 플랜비스포츠에서 희망청소년 진로탐색 사업을 맡고 있는 윤소라 매니저라고 합니다. 희망청소년 진로탐색 사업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2015년부터 진행하고 있는 사업으로 학업 중단 청소년, 환경적 제약으로 소외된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사업입니다. 사회적 협동조합 플랜비스포츠와는 지난해부터 함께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저희 조합의 전문성과 역량을 더해 희망청소년들이 스포츠 분야 진로 탐색, 관련 분야 자격증 취득에서 인턴십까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학교 밖 청소년, 보호 종료 청소년 등 소외된 청소년들이 진로를 찾는 것에 큰 어려움을 느끼고 있고, 특히 스포츠 분야에 대해서는 정보와 재정적 지원이 부족한 현실을 해결하고자 본 사업이 기획됐습니다. 현재까지 약 1,900명 이상이 혜택을 받았고 175명이 스포츠 분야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. 지난해 처음으로 진행한 스포츠 분야에서 직접 일 경험을 해보는 인턴십을 통해서는 9명이 일자리를 갖는 데 성공했고 6명이 관련 대학을 진학하는 성과를 이뤘습니다. 학교 밖 청소년, 보호종료 청소년 등 저희 사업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은 세상의 편견과 싸우면서 도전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친구들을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하는 것부터가 도전이었는데요. 물질적 지원뿐 아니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친구들이 정서적으로 많은 안정감을 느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스포츠를 통해 무기력감, 낮아진 자존감 등의 문제를 극복하고 자립을 향해 나아가는 친구들의 모습을 보면서 저희 또한 스포츠의 가치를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.